만 하면 뭐 그 욕심만 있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신도 어 전체가 다 도, 오늘 돌잔치야. 나는 할 거. 그러니까 우리 안 식구라고 뭐 특별히 하는 게 없어. 똑같은 돌잔치야. 여기도 오늘 돌잔치야. 여기 뭐, 뭐 오해는 하지 마세요.
지도력으로 주변인에게 리더십을 보여왔으며 종교 지도자로서 높은 신망을 받는 등 그 공이 지대하여 이에 이천십육 이공일육 한국을 빛낸 이십일 세기 한국인 인물 대상 대한민국 종교 지도자 공로부문 대상 수상자로 선정되어 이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칠일 대한민국을 빛낸 이십일 세기 한국 인물 대상 아시아 청년연맹 안광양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는 산수, 저희 어머님의 팔순잔치입니다. 어느새 시간이 흘러 오늘 이 자리를 갖게 돼. 어머님의 흰 머리카락과 주름은 어머님이 저희들의 쓴 사랑입니다. 제가 태어나기 전엔 밤새 술을 놓으시고 추운 겨울에 물동이 먼 길 지며 나르셨던 어머님. 저 어릴 적엔 배추장사와 두부장사, 일일이 셀 수 없는 수많은 고생 많은 길 저희들 뒷바라지로 고생하신 어머님.
새벽 다섯 시엔 어김없이 기도 소리로 아침을 깨우시고 새벽 한 시에 기도 소리로 하루의 날을 마감하시며 가족의 건강과 학업에 정성을 기울이신 우리 어머님. 새삼 시간의 흐름과 더뎠음을 실감합니다. 송구스러운 마음 그지없습니다. 언제나 한결같은 사랑으로 저희를 일깨워주시고 저희들의 버팀목이 되어주시고 울타리가 되어주신 우리 어머님. 이제 그 짐은 훌훌 털어버리세요. 그 무엇에도 겨눌 수 없는 어머님의 사랑이 감히 지금 이 시간 용혜원의 시 늘 간절한 어머니 생각이라는 시가 떠오릅니다. 늘 간절한 어머니 생각, 용혜원. 자식을 향한 어머니의 선한 눈빛, 부드러운 손길, 따뜻한 사랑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신보다 자식을 더 생각하는 어머니, 어머니의 사랑은 언제나 풍성합니다. 어머니의 자식도 나이가 들어가며 세상을 살아가면 갈수록 어머니의 깊은 정을 알 것만 같습니다. 늘 뵙는 어머니지만 배고픈 생각이 간절해 전차를 탔더니 어머니도 내 생각을 하고 계셨답니다. 그 무엇으로도 다 표현하지 못할 어머니의 사랑, 그 사랑은 갚, 갚을 길이 없어 늘 어머니 생각이 간절합니다. 엄마, 저희 사회 속에서 이렇게 당당하고 자신 있게 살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래도록 건강하시고 저희들 곁에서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어요. 다 함께 어머님 사랑합니다 해주세요. 엄마 사랑합니다.
자, 가슴 뭉클.